이 스타리아 라운지에 보면 여기 무드등이 있는데 색깔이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있는데 이게 색깔이 선택이 가능하네요. 이게 세팅 가면은 설정, 차량, 그리고 라이트, 그 다음에 실내 무드 조명, 색상 여러가지 이제 화이트, blue, green, yellow, 빨강, 그리고 사용 색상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하면 사용 설정 뒤로 가기 이렇게 바뀌고, 그래서 느낌마다 이렇게 보면은 흰색, polar white, 별 느낌 안 나요. 이렇게 어두워서 그런가? Polar white, 그 다음에 moon white, 그 다음에 ice blue, 그 다음에 ocean blue, 그 다음에 green, jade green, orchid green, yellow, sunrise red, 아까 했던 거, aurora purple, lightning violet, 제가 원하는 색, 하늘색. 와, 그래서 이거 노래방처럼 이렇게 계속 노래방이나 이제 튜닝된 컴퓨터 그 케이스처럼 이렇게 계속 무지개로 바뀌는 거 이런 게 있으면 괜찮겠는데 그게 없고 한 색깔로만 정해져 있네요. 그래서 신기하네요. 나쁘지 않아요, 분위기. 그래서 일단 green, 이 색깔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이 색깔로 하고, 그리고 계기판도 이제 숫자가 아무래도 아날로그 계기판 방식보다 숫자 보이는 게 더 편해서 요걸 바뀌었어요. 요거도 바꾸시는 게 계기판, 그리고 테마 선택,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연동, 뭐 스포츠 모드하고 뭐 에코 모드 할 때 바뀌는 걸 이제 기존 거가 이거 클래식 A 기존 건데 이제 아날로그 방식 그 게이지가 싫어서 큐브로 바꾸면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되네요.